절대로 포기하지 마라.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. 그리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.
이 고릴라가 200kg을 든다고 신기한 것이 아닌 것처럼 누군가 태어나서부터 강한 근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이가 그곳까지 도달하는 것이 훨씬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맨 처음 운동했을 때 40kg 스쿼트도 힘들었고 UDT 훈련 당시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. 남과 비교하지 말고 발전하기 전에 나와 비교를 할 것. 당신이 동경하는 누군가도 누군가를 동경합니다. 모두가 당신과 누군가를 비교하려고 하고 당신이 조바심이 나더라도 천천히 그리고 오래 가십시오. 그게 강한 겁니다. 포기하고 싶다고 느껴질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. 포기할까라고 생각될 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생각하는 순간 그 충동은 급속도로 확산됩니다. 이루지 못할 것 같을 때 계속 나아가십시오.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포기한 게 아니라 포기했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야. 그 사람들이 너한테 할 수 없다고 할 때 그 병신들이 대체 누구인데, 그 병신들이 너가 해낼 수 없다고 할 때 믿지 마. 너는 끈기를 가져야 돼. 할 수 있어. 너는 할 수 있어. 시작도 해보기 전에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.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고 그때도 안 될 때, 그때 마음을 편히 내려놓으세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기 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. 할 수 있습니다.
인생에서 한 번 포기하면요, 그건 우리 인생 속에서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. 무언가를 끝까지 해보지 않고 포기하잖아요. 그럼 10대 때는 물론이고 20대, 30대에도 우리는 그 포기자의 흔적이 있어요. 이 흔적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. 우리가 해내기 어려운 무언가를 맞닥뜨렸을 때 쉽게 포기하게끔, 이 포기하는 선택지를 선택하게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학창시절에는 수학을 포기했다면 그 수학의 자리에 다른 게 자리 잡게 돼요. 토익을 포기한다던가 취직을 포기한다던가 결혼을 포기하는 거죠. 과목만 달라질 뿐이지 포기하는 삶은 계속 이어집니다.
너 이제 포기할 거야? 공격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고 해. 할 수 있다고 해. 아무리 자기 상황이 족같다고 생각해도 항상 다른 사람이 있어. 더 족같은 상황. 앞에 더 쉬워질 것 같아? 아니, 항상 더 어려워져. 항상. 그걸 어떻게 이겨내? 자기가 더 강해져야 돼.
스스로에 대한 마인드가 제일 중요합니다. 자기가 자기를 믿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 보고 왜 나를 믿어달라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냐고. 자기가 나를 믿어야지. 할 수 있다고 믿어야지. 할 수 없다고 믿는데 왜 앉아있냐고 여기에. 남이 해서? 아이, 그냥 할 수 있다고 그냥 믿어.
얼마 안 남았다고 포기할 게 아니라 될 때까지 해보는 거야. 모르거든.
스스로 자기한테 말을 해야 돼요. 내가 이겨낼 수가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이겨낼 것이다. 당신이 자기 마인드한테 말을 해야 돼요.
진부한 표현일 수 있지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이야. 자신을 믿을 것, 의심하지 말 것, 난 안 될 거야 라고 포기하지 말 것. 안 되는 게 어딨어. 자기가 포기하지 않으면 다 돼.